저희 시각 디자인과에서는 편집, 광고 디자인을 비롯한 실무 중심 교육과 컴퓨터 그래픽 툴 활용을 통한 디지털 퍼블리싱, 콘텐츠 제작, 유엑스 유아이 등 뉴미디어 시대에 필요한 실무형 디자이너 역량을 키우실 수 있습니다.
시각 디자인과만의 가장 큰 강점은 무엇일까요?
학교 수업을 통해서 광고 기획이라든지 아니면 편집, 포스터, 웹, 패키지, 캐릭터 등의 시각 매체별 다양한 제작 기법을 습득할 수 있습니다.
아이디어를 디자인 요소로 시각화할 수 있는 전문 실습 공간입니다. 실제 산업 환경과 유사한 실습실에서 최신 장비를 활용해 현장에서도 바로 쓸 수 있는 디자인 실무를 연습할 수 있습니다. 시각 디자인 전문 기업에서 요구하는 실무형 인재로 성장하여 취업에 도움이 되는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
신입생 여러분, 경복대학교 시각디자인과에서 만나요!
신입생 여러분, 경복대학교 시각디자인과에서 만나요.